第三十四课，个子高了。
大家好，我是高晶晶。 안녕하세요. 고경금입니다. 今天学第三十四课 삼십사 과 할 차례예요. 个子高了, 키가 커졌습니다. 어, 자, 이번 과에서는요, 우리 여태까지 이제 시제에 관해서 계속 배워왔었죠. 어, 진행 시제일 때는 어떻게 할까? 무엇을 이용했었죠? 그렇죠. 正,正在在 아니면 문장 끝에 조사 너. 진행 시제 표현법을 배웠고, 그 다음에 배운 것이 이렇게 서 있다, 켜있다, 열려있다, 지속을 나타내는 什么什么 저, 저에 관한 거 배웠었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서는 먹었다, 이렇게 완료 상태일 때는 어떻게 할까? 그렇죠. 동사도에다가 조사 了 이렇게 붙였었어요. 어, 이번에는요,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완료의 了, 이 완료의 了가 동사 다음에 붙는 것이 이제, 어, 완료를 나타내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먹었다 그러면 吃了, 샀다, 买了, 봤다, 看了. 근데 이 了가 또 다른 용법에 了가 있어요. 어떤 용법이냐면 변화를 나타낼 때 이 了를 쓰게 되죠. 예를 들어서 와, 너 예뻐졌다. 변화죠. 어, 너 키가 자랐다. 변화죠. 저 이제 대학생이 되었어요. 변화죠. 또 어, 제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아, 생긴 것도 변화죠. 이렇게 변화를 나타낼 때도 조사 了를 쓴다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을 중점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이 변화를 나타내는 了는 완료의 了하고 달리 위치는 어디냐면요, 문장 끝에다가 쓰시면 돼요. 그러면 문장 끝에다가 了를 쓰게 되면 변화를 나타내는 어감으로 확 바뀌게 된답니다. 예를 들어서 그녀는 예쁘다 그러면 她很漂亮 이렇게 얘기하죠. 她很漂亮. 그런데 너 예뻐졌다 그러려면 你漂亮了 이렇게 你漂亮了 이렇게 되면 변화. 어, 또 다른 거 한번 해보세요. 자, 이런 것이죠. 키가 크다. 그는 키가 크다. 그러면 他个子很高. 高가 키가 크다라는 뜻이에요. 很高. 그런데 너 키 자랐다? 个子高了.高了. 아, 이렇게 되면 변화가 바로 어, 된다. 쉽죠? 자, 이거 꼭 기억하시고 두 번째 배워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부사 更, 훨씬 해당하는 말이에요. 와, 이게 훨씬 귀엽다. 更可爱, 훨씬 좋다. 更好, 어, 훨씬 싸다. 更便宜. 부사라서 술어에 해당하는 거 앞에다가만 쓰시면 바로 훨씬 더 무엇 무엇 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되겠습니다. 두 가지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잘 익혀주세요.
자, 그러면 조금 전에 배웠던 어, 변화를 나타내는 了 그리고 更 훨씬 해당하는 이 부사를 이용해서 우리 한번 린메이라는 그 자그마한 아이에 대한 것을 한번 묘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 三年以前林美还很小。三年，三年 발음하실 때 E N 이라고 하는 거 아니 아니다. 三年，三年以前 삼성 이성 以前 발음 줄임이 하더랬죠? 以前三年以前 삼 년 전, 삼 년 전 린메이, 린메이는 사람 이름이죠. 린메이 还很小 린메이는 아직 어렸었습니다. 小, 小는 어리다라는 뜻이죠. 어, 还는 부사인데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여전히 이런 뜻이에요. 린메이 还很小 아직은 뭐 여전히 이런 뜻이죠. 三年以前林美还很小 그때만 해도 어렸었습니다. 现在他现在现在 어, 이것도 마찬가지죠. I A N 안으로 안 읽는 거 现现在他 현재 그는 여덟 살이 되었다. 여덟 살. 八岁 그죠? 八岁. 그 다음에 되었다. 변하니까 그렇죠. 了를 붙이시면 되죠. 现在他八岁了。现在他八岁了。 어, 上小学了. 초등학교를 먼저 해볼게요. 小学 소학교라고 얘기하죠. 小学 발음 삼성, 이성 小学小学 어, 초등학교. 그 다음이 뭐죠? 小学初中 중학교는 初中初中初中初中 그 다음에 고등학교 高中 높을 고자 써서 高 어디다 쓸까요? <laughs> 高中 대학교는 大学 이렇게 얘기하죠. 다시 해볼게요. 小学初中高中大学 그리고 초등학교 다니다 그러려면 동사를 네, 上 이렇게 씁니다. 上上小学 초등학교 다니다. 上小学 초등학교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변하니까 그렇죠. 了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上小学了上小学了. 자, 그 다음에는 키도 부쩍부쩍 자라죠. 키도 키가 자랐습니다. 키, 个子,个子가 키예요. 자, 어, 키가 자랐다. 个子高, 高라고 하죠. 个子高了 변하니까요. 个子高了.
头发长了,头发这就是头发 머리요, 머리카락. 头发长了 길다라는 뜻이죠. 长. 그러니까 머리가 길어졌습니다. 그냥 머리가 길다. 그러려면 头发很长. 근데 길어졌다 그러려면요, 很자 빼면서 了를 붙이시면 되죠. 头发长了,头发长了. 그 다음에 훨씬 聪明了 똑똑해졌다. 훨씬 更이라고 하셔야죠. 更聪明了,更聪明了.他最近他 그 애는 最近 최근 들어서 조금 살이 쪘습니다. 살찌다. 胖 그죠? 胖 살쪘다 그러면 변하니까 胖了. 약간 해당하는 부사 자 아시나요? 有点儿有点儿 약간 살이 쪘습니다. 有点胖了.他最近有点胖了. 하지만 더 귀여워 보입니다. 하지만 해당하는 거 여러분 아시는 거 뭐 있나요? 不过 자 이것도 있고 可是 이것도 있고 但是 전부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다시 읽어볼게요. 不过可是但是不过可是但是不过 보기에 어떠어떠해 보이다라는 말도 참 자주 쓰이죠. 看起来看起来 플러스 평가 아니면 추측이다라고 꼭 기억하셔야 돼요. 看起来更可爱了. 훨씬 可爱 귀엽다죠. 훨씬 귀여워져 보입니다. 변화 了 전에 전보다 훨씬 더 그런 변화가 생겼다. 자, 그럼 몇 가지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덟 살이 되었다. 자, 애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여덟 살 되니까요. 음, 八岁了,八岁了. 초등학교 들어가게 되었다. 초등학교 들어가다 동사 上, 초등학교 들어가다까지 上小学. 동사는 항상 어, 중요하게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上小学. 키가 자라다. 자, 키가 크다는 뭐라고 하냐요? 하나요? 个子很高. 키가 자랐다. 个子高了. 길다는 뭐라고 하죠? 长. 머리카락. 头发. 머리카락이 길다. 头发很长. 머리카락이 자랐다. 头发长了. 자, 그 다음에 하지만 해당하는 세 가지. 不过,可是,但是. 약간에 해당하는 부사 有点儿, 어, 좀 크다. 有点大. 좀 살쪘다. 有点胖了.有点胖了. 자, 이런 단어들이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럼 린메이라는 아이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그려보시면서 한번 전체 문장 안 보고 말할 수 있을 때까지 많이 연습해 보세요. 자, 오디오 백 회 이상 듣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큰 소리로 먼저 읽는 것부터 시작해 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下次再见.